오늘은 우리 전 국회의원이신 황학수 의원님, 그리고 옆에 계신 분은 누구신가? 아, 종무원장님하고. 그럼 종정님이 그 가운데 계신 분이네. 아, 쇄심종. 무슨 씻을 쇠자 마음 심자인가요? 아, <laughs> 마음을 씻는 종교, 쇄심종이라고 그러시네. <clears throat> 우리는 정치 지도자나 종교 지도자, 세계적인 성직자들이 세상을 전혀 바꾸지 못하고 오늘에 이르렀어요. 맞죠? 그러니까 많은 신도들이 갖다 주는 돈을 받으면서도 세상을 못 바꿨다. 예, 그게 지금의 성직자들이에요. 종교 지도자들, 정치 지도자들입니다. 맞죠? 그래서 세계 지도자들이 이 세계에 대한 전적인 책임을 다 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아이한테 1,000억짜리 수표를 주면은 찢어버려요. 모르겠죠? 그게 여러분들이야. <laughs> 아무리 진리의 말을, 섭리의 말을 해줘봐야 아무 소용이 없어요. 수표의 가치를 몰라. 꼭 눈에 보이는 것만 가치가 있는 줄 알아. 우리가 주는 1,000억짜리 수표, 1,000조짜리 수표는 눈에 안 보이는 수표야. 아무리 설명해도 못 알아듣고 보이는 것만 자꾸 여러분들은 찾는데, 어린애한테 줘봐 그거 1,000억짜리 수표 찢어버리지, 구겨버리고 <laughs> 길에다 던져버리지. 그러죠? 그거보다 사탕 하나를 더 꽉 움켜쥐고 있겠지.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 사탕을 붙들고 눈에 보이는 그 사탕만 붙들고 그 메시지는 그것이 눈에 보이든 안 보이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죠? 그러니까 물질만 보이지? 그 종이가 무슨 소용이 있겠어? 갖다 버리겠지. 알겠죠? 그게 역대 조사나 성현들의 글이야. 그게 종교 지도자들이 한 말이잖아요. 그죠? 그걸 여러분들은 그냥 하찮게 듣고 버려버리는 거야. 그럼으로써 우리가 이렇게 되죠? 선지자들이 뭐 애 낳아야 된다 이럴 때는 저는 미친놈이 있나? 내보고 30년 전에 그랬죠? 애 낳아 결혼하면 1억 준다. 애 낳으면 30만 원 줘야 된다. 30년 전에 대통령 나와서 주장했지? 그때 여러분들은 그게 무슨 신하라 까먹는 소린가 그러는 거야. 그게 지금 불경기가 안 오는 거예요.
아파트 지어놓으면 분양되나? 안 되니까 분양업자가 강조해서 자기 부모님 죽이고 아들, 딸 죽이고 마누라 죽이고 마지막 자살하려다가 실패했지. 지금 감옥에 가 있겠지. 이건 누가 이런 걸 만들었노? 정치인들이 만든 거예요. 성직자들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죠? 신도들이 가서 그냥 밥만 얻어먹고 세상은 안 바꾸고 같이 물살에 휩쓸려서 떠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세계의 어린아이들이 지금 아무 죄도 없이 어제 그저께 난민이 19명이 얼어서 죽었어. 난민이. 자기 나라에 너무 분쟁이 심하니까 다른 나라로 떠난 거지. 못 살겠으니까. 떠났는데 얼어가지고 전부 동사를 해가지고 <laughs> 죽었어요. 그 어린애가 춥다고 그래도 옷 한 벌 갖다 주는 사람이 없어. 그럼 여러분들이 얼마나 제정신이 없는 사람들이야. 눈에 보이는 거는 전부 그림자예요. 이 지금 눈에 보이는 거는 전부 그림자야. 이거는 실제 존재하는 게 아니야. 여러분 몸속에 있는 영혼이 그게 진짜야. 그게 영혼이 존재하는 거예요. 알겠죠? 아무리 하찮은 사람도 그 속에 영혼이 존재하는 영혼이 우리를 체크하고 있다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뭐 누가 그걸 뭐 보든 안 보든 우리는 어린애를 굶기는 정치인들이 있는 이 세상에 하루라도 사는 게 괴로워. 남의 땅을 뺏겼다고 무기를 들고 들어가는 사람들하고 하루라도 이렇게 사는 게 이게 지옥이야. 그래 안 그래? 어떻게 공부 꽤나 했다는 사람들이 전부 남의 땅 뺏겼다고 들어가고 우리 땅 남의 땅 사면서, 그거는 여러분의 땅이 아니야. 하늘에 땅을 만든 자는 따로 있는데 왜 여러분이 주인이야? 알았죠? 땅을 골고루 형제들끼리 나눠서 사이좋게 지내야지. 그걸 가지고 싸우고 있잖아. 그죠?